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달리다굼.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딸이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아버지인 회당장 야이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저 예수님을 모셔오는 것이 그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살다 보면 우리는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 아주 많다는 것을 경험하곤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을 찾고 도움을 구하는 것이죠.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음을 인정하는 겸손한 자가 주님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끝까지 자기 힘으로 하려는 자가 멋져 보일지 몰라도 신앙의 관점에서는 가장 어리석은 자입니다. 야이로는 딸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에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고 예수님을 모시고 집으로 옵니다. 그런데 집에서 사람들이 하는 말은 이미 늦었다는 것이죠. 딸이 죽었기 때문에 더 이상 선생님을 괴롭게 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의 말은 겉으로는 공손해 보이지만 사실 예수님에 대한 불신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 하더라도 이미 죽은 사람 앞에서 뭘 할 수 있겠냐는 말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회당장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회당장은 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회당장도 다른 사람들과 같은 마음이었다면 주님, 이미 늦었네요. 그냥 돌아가시죠 라고 말을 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딸이 죽는 것, 회당장에게는 가장 맞닥뜨리기 두려운 상황이었고 그 심정은 매우 절망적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은 이런 두렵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는 이런 상황에서 증명이 되는 거죠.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 말씀대로 믿어보기로 합니다. 예수님의 그 다음 말씀은 이렇습니다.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회당장의 집에서 아이의 죽음을 슬퍼하고 울던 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비웃습니다. 예수님은 왜 죽은 아이를 보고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하셨을까요? 정말 죽지 않고 잠들어 있는 것이었을까요? 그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분명히 의학적으로 사망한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생명과 죽음을 주관하시고 장차 부활하게 하실 주님 앞에 인간의 죽음은 모든 것이 끝나는 절망이 아니라 긴 과정 중에 한 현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잔다는 것은 언젠가는 일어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죽음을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이 이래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가장 절망적인 죽음이라는 상황에서조차 소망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절망적인 상황은 무엇이었습니까? 죽음보다 더 절망적인 것이 있었나요? 죽음도 잠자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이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우리를 깨어나게 또 살아나게 하실 것을 믿으십니까? 어쨌든 예수님은 비웃던 무리들을 다 내보내시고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그리고 아이의 부모만 데리고 들어가셔서 아이를 살리십니다. 손을 잡으시고는 소녀야 일어나라 이렇게 외치시죠. 그러자 그 아이는 살아납니다. 당시에 시신에 손을 대는 것은 율법으로 금지된 사항이었습니다. 부정한 것이 접촉되는 순간 나도 똑같이 부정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아이의 손을 잡으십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만이 그 아이의 부정함에 물들지 않으시고 오히려 예수님의 거룩함으로 그 부정함을 이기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외치신 말씀, 소녀야 일어나라 라는 말씀이 그 아이 안에 생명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모습은 오늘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부정함에 물들지 않고 오히려 거룩하고 의로운 삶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족, 이웃, 동료 중에 여러분의 거룩함으로 그들을 변화시키고 또 일어나라고 선포해야 될 사람은 누가 있습니까? 내 안에 예수님께서 나를 통해 그들을 일으키시고 또 나를 통해 살아나라고 선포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예수님처럼 또 다른 누군가를 살리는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예수님도 하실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절망적이었던 경험은 무엇이 있었습니까? 내가 손을 잡아 일으켜주며 살려내야 할 사람은 누가 있습니까? 내가 악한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거룩한 모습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한 아이의 죽음을 보시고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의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다시 한번 일어나 깨우게 하시는 소망을 주시는 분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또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 상황 앞에 주님을 찾고 주님께 도움을 구할 수 있는 겸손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이라고 하는 가장 두렵고 절망적인 상황조차도 하나님께서 소망으로 바꾸어 주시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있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 것을 믿습니다. 주님, 그 담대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해주시고 또 우리의 입술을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죽어가는 또 다른 영혼들을 향해 일어나라고 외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거룩함이 그들에게 전해지고 오히려 그들을 변화시킬 수 있길 원합니다. 용서와 사랑과 또 정의와 공평과 이 모든 하나님의 성품으로 세상을 올바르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세상과 구별된 변화된 이 의로운 모습이 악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